안녕하세요, 보니입니다. 오늘은 한번 쇼다운 무인도 침략의 생태계를 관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셀리를 한번 따라다녀 보겠습니다. 지금 불이랑 약간 맞붙을 만한 상황이 오거든요. 하나 챙기고. 자, 과연 싸움을 선택할지. 에모, 에모 다 빠지거든요, 곧. 오, 엘프리모까지 왔어. 둘이 붙어요. 오, 프리모 형 일방적으로 발려버렸고 반응 속도에서 차이가 났죠. 코델리우스까지. 와우, 불형님. 그렇다는 건 전 이 뒤만 <laughs> 따라다니면 진짜 걔 안전하다는 거예요. 게임 웃기죠? 거리 어느 정도 두면서 걸어가야 합니다. 거침없이 부시 체크해주는 불형님. 일곱 개면은 그럴만해. 자, 저거 과연 잡을까요? 오, 보일 뻔했어. 오, 들어가서 와우, 좋습니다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그럼 이제 죽어. <laughs> 이러면 제가 조금 이 판 일 등 해볼게요. 진짜 브롤스타즈 역대의 변태빌런 아니야, 이 정도면? 이겼습니다. 게임 날먹으로 이기기 쉽죠. 여기서 지뢰랑 양각. 어, 잠깐, 큐브는 못 참지. 오케이, 이제 한번 사이드를 돌아보도록 합시다. 자, 이러면 이제 에드거 시점으로 넘어갑니다. 저 큐브가 맛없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, 에드거한테는. 저 지금 먹을까 말까 엄청나게 내적 갈등을 하고 있는데 독구름 오면 이제 슬슬 내려갈 거거든요. 오! 불이랑 맞붙겠다. 재밌는 그림 나오려고 합니다, 지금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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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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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깜짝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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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, 상자 빠르게 먹어주고 여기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합시다. 아, 후, 이번엔 큐브도 안 먹고 진짜 최선을 다해서 찍어보자. 아, 아, 통 묻히지 마세요. 크로우는 위험해. 셀리같이 조용히 다니는 애를 따라다녀야겠다. 데릴이 어떻게 게임을 플레이하는지 보도록 합시다. 자, 훈수 좀 둬볼게요. 지 큐브 먹고 데릴은 사이드 도는 게 맞아. 그쵸, 저렇게 부시 체크 안 하면서 들어가는 게 맞아요. 셀리가 없다면. 싸우다가 큐브 먹고 이걸 그냥 가네요. 오, 큐브 빠르게 먹는 판단 나쁘지 않지.
자, 하나 더 먹고 이제 조금 강해진 타이밍이거든요. 사이드 돌아야 돼 지금. 큐브가 하나 더 있어? 대릴판이잖아 이거. 대릴 입장에서는 여기 자리 잡는 게 베스트거든요. 크로우한테 굴려야 돼 지금. 각 보다가 밑으로 내려와서 크로우한테 굴려야 되는데 이거를 와, 열, 열한 개까지 컸어. 사이드만 돌아서 말이 돼? 어, 저 까불면 크로우 죽을 텐데. 대릴이 열한 개가 말이 안 되거든요. 아, 아.
아니야.
아니, 크로우한테 안 붙는 게 열두 개 먹고 그냥 운영을 못 하셨어. 우리 스타 케이와이 형님 보자. 에드거랑 지금 셀리랑 맞붙을 상황이거든? 오, 에드거 형님 판단 좋았다. 어? 어디 갔지? 아, 이거부터 먹는다는 전략. 오케이. 존중합니다. 놓치는 상자가 굉장히 많네요. 일단 거리를 두고 지켜보자. 이 사람 무빙 이상해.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? 오, 오. 자, 싸웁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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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스타키. 아, 잠깐만. 거긴 아니야. 평타 맞고 지금 당황해 좀 빠지긴 했거든요. 오케이, 오케이. 관전하자. 오, 오, 따라잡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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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잡힌다. 오십 미터 몇 초야 저거. 왜 이렇게 빨라? 오, 오, 개빠르다. 자, 스타키 선수 앞으로 나가면서 시야에서 사라졌을 때 바로 앞부시 먹어줍니다.
좋다.
아, 제발. 아, 상자는 계속 까주도록. 뭐야, 사람이 왜 이렇게 무섭게 줄어들어. 저기서 타라랑 브록이랑 맞다이 뜨고 있는데 한번 제가 껴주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다큐멘터리 특성상 카메라맨이 이렇게 게임에 관여하면 안 되는데 죽이고 싶은 걸 어떡합니까? 일단 이 판은 그렇네요. 왠지 모르겠는데 너무 빠르게 애들이 다 죽어버렸어. 뭐야 이거. 독침 발사하고 그냥 도망가는데? 나이스.
으야! 이거만 먹어주고 다시 showdown 생태계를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. 자, 세일이 형님을 한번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지켜보도록 할게요. 위로 올라가는 길을 선택한 것 같죠? 이 큐브가 안 먹고 백이거든. 오, 이걸, 이거 못 봤나? 못 봤나 이걸? 한번 따라가 봅시다. <laughs> 이걸 몰라. 오, 멈추지 마. 자, 지금 대, 대난투 일어났어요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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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오. 자, 이러면 숟가락을 안 얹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. 어이구.
도망쳐!
저렇게 해서 점수를 올리는 걸 확인했고요. 이제 반대편 코너에는 세일이와 맞붙게 될 상대가 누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. 세일이 이제 오른쪽에서 올 것 같거든. 아, 아.